안녕하세요. 배우 김의성입니다. 도대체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생각을 영화를 보면서 계속 되새기게 됐어요. 감히 닮을 수는 없겠지만 인생의 어떤 순간에 한순간이라도 어느 한 선택이라도 그 김장하 선생 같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순간이 있다면은 저 스스로를 칭찬할 수 있겠다, 그런 마음이었고요. 점점 더 탐욕이 지배하는 사회가 되어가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이런 어른의 이야기를 보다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작은 배움이라도 얻어갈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여러분들도 꼭 극장 찾으셔서 김장하 선생에 대한 이야기 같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종수입니다. 네, 지금 방금 어른 김장하라는 영화를 이제 보고 나왔는데요. 찬물에 한번 풍덩 빠졌다가 나온 느낌입니다. 네. 맑은 힘이 또 선한 힘이 또 행동이 이렇게 세상을 바꾸고 조용히 하지만 크게 움직이시는 그 어른의 모습을 뵙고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네. 저한테도 이 시점에 정말 좋은 그런 이야기, 영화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. 여러분들도 꼭 어른 김장하를 극장에서 한번 만나 뵙기를 기원하겠습니다.